문제는 네가 지금 사람을 점을 봐?
그러니까 느껴지는 대로 그냥 나와요.
응.
나와요. 근데 그게 맞으니까 차라리 안 맞으면.
응. 자, 네가 선생님 한번 봐봐. 느껴지는 대로 느낀다니까. 느껴지는 대로 해봐. 얘기해봐. 어디서 왔어요?
저 충남.
내가 마음에 들어?
네.
응? 뭘 보고 내가, 내가 마음에 들어?
그냥, 그냥 딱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이유 없이 그냥 마음에 들어?
그냥, 그냥 선생님 영상 보고 꽂혀가지고. 선생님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음.
그냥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처음 영상 보고 많이 울었어요.
음. 떨지 말고 얘기해.
아, 그냥 제가 떠는 게 아니고.
폭발이 될 것 같아. 화산이. 선생님 얼굴 보니까 그동안에 힘들었던 게, 어? 어? 울어, 울어서 야 풀릴 것 같으면 야 백날 울어. 내일 아침까지 울든지 석 달 열흘을 울든지.
아, 진정이 안 되지.
음. 진정이 안, 안 될 수밖에 없지. 울어. 막 욕을 하면서 울든지, 응? 땅바닥을 치면서 울든지, 응?
하,
좀 나아졌니?
조금, 좀, 아, 조금이요. 아, 나 안 이러는데.
응?
원래 안 이러는데.
이게 뭐 우는데 뭐 원래 그러고 안 그런 게 어딨어. 내 복, 복이 받치고 내 서러움이 그냥 내가 이렇게 치고 나오면은 우는 거지. 야, 나도 너처럼 그래. 내 서러움에 내가 콧물 눈물 빼는 거지. 안 그러니? 삶이 인생이 그러는 거야. 너 이름이 뭐냐? 자, 선생님 손 줘봐봐. 자, 손 줘봐. 자정하자. 자정해. 자정. 자정합시다. 자정합시다. 자정시켜주세요. 신령님들 자정시켜주세요. 자, 어디다 의지할 곳이 없어. 어? 네가 의지할 곳이 없어. 네 마음 주체가 안 돼. 어? 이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도 아니고 사람도 못 믿겠고 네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어? 네 성격도 지랄이고 너의 문제점도 많아. 알았어? 자, 네 서러움에 네가 지금 우는 거야. 고집이 너무 세다 너.
고집이 너무, 이게 고집인지 아집인지, 신으로 본인이 가기에는 네 아집과 고집을 좀 버리지 않으면은 너 힘들어. 학문이 열려 있는 사주인데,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 자네? 어, 본인이 삼재인데 본인이 모든 게 지금 올 뿐만 아니라 본인이 작년도 그렇고 모든 게 깨져야 되거든. 그리고 지금 건강에도 안 좋아.
네.
너 몸 괜찮아?
몸 아파요. 두통이 제일 심하고요.
응.
허리 이쪽이랑 아랫배 이쪽. 어제가 제일 많이 아팠어요. 어제 많이 아팠어요.
사람 때문에 자꾸 힘든 게 자꾸 들어와, 선생님한테.
그랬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야? 직장 동료야 뭐야?
예전 이제 신어머니라고 해야 되나? 선생님?
신어머니? 신을 받았어?
아니요, 그러니까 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저 제가 이 길을 몰라 잘 몰라서 제가 이제 지인이 있었는데요. 친한 지인이 있었는데 그분이 무속계에 계세요.
응, 응, 응,
무속계에 계신데 저도 이쪽 줄이라면서 얘기를 하면서 하, 제가 팔월 초부터 갑자기 막 사람들 보면은 막 봐주기 시작을 했어요.
응,
저도 모르게.
응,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너 그렇게 선무당으로 살 바에는 내가 너 때문에 지금 길이 막혔다고, 일이 막혔다고 그렇게 할 바에는 내가 너 스승 돼줄 테니까 제자라고 해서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
응. 응.
그날 저녁,
시키, 시키는 대로 뭐를 했니?
그날 저녁에 고하라고 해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하면서 뭐, 뭐 기억이 안 나요.
응.
근데 고하라 그래서 고하.
모르고 했어. 신당에다가?
아니요, 그날 집에 있었는데 그날 제가 뭐 이 길을 뭐 가, 뭐 가겠습니다 뭐 이런 거를 시키더라고요.
응,
말로 뱉으라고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뱉고 나서 그날 이제 척추뼈가 막 으스러지는 것 같이 그때부터 막 몸이 아팠거든요.
응, 응,
이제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이제 하면서 틀어졌어요. 사람 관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악담을 좀 했어. 이 선생님한테 악담을 해서 끊어졌거든요.
응, 응, 응.
헤어졌거든요.
인간, 인간 관계에서 지금 어찌됐든, 어, 무당하고 지금 티격이 났다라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거지. 그건데, 문제는 네가 지금 사람을 점을 봐?
그러니까 느껴지는 대로 그냥 나와요.
응,
나와요. 근데 그게 맞으니까 차라리 안 맞으면.
응. 자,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 자, 네가 선생님 한번 봐봐. 어, 느껴지는 대로 느낀다니까. 자, 선생님, 이게 선생님 사주야.
네. 네.
선생님 사주고 선생님은 봐봐. 점을 보라는 거야. 내 느끼 겁먹지 말고.
네, 겁 안 먹었는데
응. 선생님 그냥 보, 보이는 대로 네가 씹어 뱉어도 돼. 이거 방송 나와도 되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음. 느껴지는 대로 해봐. 얘기해봐.
선생님 느껴지는 대로 그냥 지금 떠오르는 거, 그냥 나오는 거는 선생님의 그, 아, 뭐가 이렇게 그냥 지금 좀 가슴이 좀 답답해요.
음.
여기가 막히고 그냥 힘들어 보-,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그거 그게 다예요 지금은.
음.
네.
사람, 사람 그렇게 전바하고는 안 돼. 어. 자, 고해라 그래서 네가 그러면 지금 신을 건드렸다고 그랬잖아.
네.
그럼 신굿을 했어?
아니요.
그럼 뭐를 건드렸다라는 거야?
그, 그분 말로는 제가 이제 금전적으로도 지금 막혀가지고, 막혀서 천, 진옥이 천도제?
하,
천도제랑 뭐 허주 베끼고 뭐 아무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넌 조상에 듬뿍 감겨 있어. 어, 그 옳은 신명이 아니야. 음, 그 신을 건드리지는 않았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지금 진옥이랑은 했어?
아니요, 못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본인이 몸으로 느끼고 사람을 보면 느낀다고 그랬잖아, 지금 선생님한테.
네.
그러면 그게 맞다고 그랬잖아.
네.
응? 무속인이 본인이 무당의 길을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며. 그럼 그 사람하고 어디까지의 얘기가 돼 있어?
제가 이제 금전적으로 힘드니까 이제 일도는 재물비는 제가 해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시한 금액이 이백, 이백이면 네, 선생님 뭐 그 선생님의 방법이 뭐 있나 봐요.
응, 응, 응.
그래갖고 이백이면은 허주 베끼고 뭐 천도제 뭐 해, 해주, 해줄 수 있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야, 이백이면 있잖아. 기도기도 안 돼. 그 이백 갖고 그 무당이 해준다 그러면은 어떤 무당인지 지금 물가도 올라 죽겠는데 굿당비도, 야, 굿당, 굿당에 들어가면 돈 백만 원 나와. 본인한테 재물비만 내라고 그랬으면 뭐 그 무당의 어떤 기술이 그냥 선생님보다도 더 특출난 기술이 신꾸비 갖고 그거 갖고는 되지도 않는데, 어? 자네한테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자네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이야. 그 귀 기울이고 자꾸 거기에 본인이 그러면 안 돼. 괜히 무당집에 다니면서 내가 이러니까 신가물이 있다 어쩌다 화기가 있으니까 막 네가 자정이 안 되면 너는 지금 이게 신으로 풀어갈 것도 어 아닌데도 네가 더 맥힐 수가 있어.
아, 네.
그리고 네가 더 망가질 수가 있어. 선생님이 봤을 때는 넌 신으로 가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공 많이 들여야 되는 거야. 자정이 돼야 되고, 어? 내 업이 닦아야 되고. 근데 죽으라, 네가 지금 부러져야 되거든. 확! 어디가 하나 모가지가 닭모가지 붙듯이 부러져야 되거든. 지금 이 부러지는 게 지금 네가 고통을 지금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갖고 있어 지금.
다 와요. 네.
백 퍼센트 나는 신이다. 이렇게 네가 지금 네 머리에 지금 어느 정도 그게 인지하고 있거든. 그걸 버리라고.
네, 버릴게요.
어?
너는 지금 신이, 신이 들어와서 나를 이렇게 힘들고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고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고 나를 이렇게 간다 이 생각을 하면 안 돼.
네.
조상이 가려져 있고 어, 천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혼백이 지금 가려져 있고 어, 거기에 네가 지금 조상이 환란이 에, 지금 많은 어, 영접을 하고 있으니까 네가 허주잡신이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몸도 아프고 이러는 거예요.
어.
아, 뭔 얘기인지 알아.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정리를 하면 우리 잘 살 수 있어. 네가 그것도 아니고 내가 진짜 신인으로만 나는 가겠습니다 하면 너는 도줄이라는 거야.
아,
선생님 봤을 때는. 알았어?
네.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가지?
이해됐어요. 어떻게 이제 방법이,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해요?
자, 선생님 얘기했잖아. 네가 돈이 있으면 내일이라도 굿당 가서 어?
네.
조상 천도를 했으면 좋겠는데.
저, 저도 그러고 싶어요.
응. 근데 지금 선생님 너를 점치니까 없대잖아.
네, 네, 네.
그러면 네가 돈을 만들어야 되겠지.
네, 네, 맞죠.
응?
네.
그리고 네가 이제 지금은 해야 될 게, 네가 내가 지금 몸이 아프니까 어쨌든 안 아프게 하게끔 약물 치료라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열심히 신당에다가 어, 촉히고 열심히 네가 돈이 좀 벌릴 때까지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선생님네 집에 열심히 와야 돼. 새벽같이 정갈한 몸으로, 어?
네, 네.
어, 깨끗하게 해서. 그러면서 선생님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야.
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 자신이 있어?
네.
어? 속이 시원해?
아, 시원해요.
좀 이제 이제 자정이 좀 되지?
네.
어? 응.
답을 얻은 것 같아요.
그래.